동아프리카 우간다 남서부 국립공원에서 무장괴한들에게 납치됐던 남가주 거주 오십 대 백인 여성과 운전사가 무사히 구조됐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여행사가 몸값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네, 남가주에 거주하는 쉰여섯 살의 킴벌리 수 엔디코 씨는 지난주 우간다 퀸 엘리자베스 국립공원에서 다른 두 명의 관광객과 함께 관광을 하던 중 네 명의 무장괴한과 맞닥뜨렸습니다. 당시 두 명의 관광객들은 도주했지만 엔디코 씨와 운전수는 괴한들에게 피랍됐습니다. 이후 납치범들은 오십만 달러의 액수를 요구했고 검경 합동본부에서 납치범들을 쫓게 됐습니다. 하지만 납치범들은 검거되지 못했고 결국 피랍됐던 엔디콧의 여행사인 와일드 프론티어에서 몸값을 지불하고 나서야 엔디콧은 무사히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자, 운전기사도 풀려났다고 하는데요. 납치범들의 검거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미국인들이 외국에서 여행 중 납치되는 일이 있어도 국경, 미국보다는 오히려 돈이 있어야 구조될 수 있다는 것이어서 여행자 보험가입 등의 중요성이 떠오르고 있습니다.